예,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CLC 교육센터에서 셀핍을 담당하고 있는 준박입니다. 예, 오늘 이렇게 함께 우리가 생각해 볼 내용은 셀핍이 IELTS보다 유리한 이유가 무엇인가, 이런 내용을 갖고 한번 제가 간략하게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한번 이게 유익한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이제 듣는 것이 과연 셀핍과 IELTS 중에서 뭐가 과연 우리에게 나에게 유리할 것인가, 이런 질문을 참 많이 듣게 되는데요. 예, 뭐 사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정답은 없습니다. 그렇죠? 모든 게 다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고 또 여러 가지 뭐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꼭 이게 무조건 절대로 좋다, 이게 무조건 좋다, 사실 그런 말은 이렇게 사실 하는 것은 사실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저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셀핍도 강의해보고 또 IELTS도 강의해보고 또 그 외에도 제가 뭐 토플, 토익 다 강의해봤지만은 이런 저의 모든 경험과 또 나온 결과 이런 걸 모든 걸 감안해 볼 때 제가 분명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결론은 그래도 셀핍이 IELTS보다 유리하다. 이거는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왜 그럼 셀핍이 IELTS보다 유리한지 거기에 대해서 제가 하나씩 하나씩 차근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나오겠지만은 특히 이제 셀핍이나 IELTS를 준비하신 분들은 대부분 아마 영주권이나 아마 시민권을 이렇게 목표로 하신 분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렇죠. 아마 그것 때문에 주로 이제 영주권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점수가 인정이 돼야 되는데 이 캐나다 정부가 인정해준 시험이 사실상 셀핍과 IELTS 두 개밖에 없습니다. 물론 뭐 조금 더 있긴 하지만 사실 거의 두 개의 시험만이 어떤 이민국이 공식적으로 인정해주는 그런 시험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셀핍과 IELTS가 있는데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뭐 토플, 토익 이런 시험은 사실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IELTS라 하더라도 이 아카데믹은 인정이 또 안 돼요. 오직 제너럴만 또 인정해 줍니다. 그래서 이 셀핍과 IELTS General 이 두 개 중에서 어떤 걸 갖다 선택해야 될지 이렇게 참 고민하는 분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 분들에게 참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셀핍 같은 경우가 이제 셀핍과 이제 그 IELTS가 일단 기본적으로 시험을 내는 기관 자체가 큰 차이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셀핍은 캐나다 토종 시험이죠. 예, 캐나다에서 만든 시험입니다. 캐나다 정부가 주관을 하되 예, 파라곤이라는 곳에서, 파라곤이라는 곳에서 이렇게 주관해서 만드는 시험이고요. 특별히 우리 밴쿠버 사신 분은 잘 알고 계실 텐데요. UBC, 그죠? 밴쿠버에 있는 캐나다 최고의 명문대학 중에 하나인 UBC 언어연구소에서 이 셀핍 시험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아주 캐나다에서 만든 캐나다적인 시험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반면에 IELTS는 영국에서 제작을 합니다. 영국의 캠브리지에서 만든 UCLES라는 기반의 테스트가 있는데 이제 그걸 기반으로 해서 만든 어떤 그 틀이고요. 어떤 그 프레임이고 이걸 호주에서 주로 주관하고 채점하는 것이 큰 차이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시험, 어떤 셀핍은 캐나다 시험이고 그다음에 그죠? IELTS는 이제 영국 시험이다. 뭐 이 정도로 우리가 좀 일단 이해하시면서 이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두 개 중에서 우리에게 뭐가 유리할까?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정답이라고 막 무조건 이게 좋다, 사실 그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죠. 분명히 어떤 사람은 뭐 이렇게 셀핍이 좋은 분도 계실 거고 어떤 분은 뭐 IELTS가 좋은 분도 분명히 계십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볼 때 우리 캐나다에서, 그죠? 특히 캐나다에서 거주하시면서 이렇게 점수를 받는 분들에게는 셀핍이 그래도 한결 훨씬 유리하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우리 한국 분들 말고요. 이 셀핍이나 IELTS는 뭐 외국인들도 많이 시험 보죠. 캐나다 영주권 따기 위해서 뭐 중동이나 남미나 많이 시험을 보는데 그런 분들도 다 이게 보게 되는데 그분들이 올린 그런 사이트들이 있어요. 여러분 시험 후기 같은 것들. 그래서 구글 같은 데서 예를 들면 셀핍 vs IELTS 이런 걸 한번 검색해서 보시면은 대부분 거의 다 셀핍이 좋다. 그래서 셀핍이 좀 더 점수가 좋다. 이런 내용이 참 많이 나옵니다. 한 거의 한 7대3 정도로 제가 다 일일이 찾아봤는데 그것처럼 대부분 많은 분들이 셀핍을 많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이 어떤 그런 제가 뭐 셀핍을 강의해서가 아니라 대부분의 분들이 실제로 이렇게 셀핍을 갖다가 많이 이렇게 쉬워한다는 그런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그럼 셀핍이 도대체 왜 그럼 IELTS보다 유리한가? 그걸 좀 하나씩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셀핍의 장점을 들자면은 점수를 원하는 점수를 받기가 참 쉬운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요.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죠? 영주권이나 이렇게 시민권을 따기 위해서는 캐나다 정부가 정한 CLB라는 어떤 그런 언어 레벨을 갖다 취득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언어 레벨을 취득하셔야 되는데 대부분 뭐 CLB 7, 그죠? 혹은 뭐 CLB 뭐 5 이 정도의 레벨을 주로 많이 이렇게 요구하는데 그 기준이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 CLB 점수는 셀핍 점수와 일치합니다. 그러니까 즉 CLB가 7이면은 셀핍도 4개 영역이 있죠. 시험은 다 이 셀핍과 IELTS는 둘 다 말하기, 쓰기, 읽기, 듣기 4개가 다 있는데 CLB 7은 곧 셀핍 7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셀핍에서 7, 7, 7, 7 받으시면은 CLB 7점 받는 거예요. 근데 IELTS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IELTS가 어떻게 좀 차이가 있냐면은 IELTS 같은 경우는 이제 그 6666을 맞으셔도 이 CLB 7점을 갖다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1점이 좀 낮죠. 7점 같은 경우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IELTS가 좀 더 쉬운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신 분이 계신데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 그렇지가 않냐면은 IELTS 같은 경우는 9.0 만점이죠. 그래서 이 만점이 9.0이고요. 그 중에 6.0을 맞으시면 CLB 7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반면에 셀핍 같은 경우는 12점 만점이죠. 그러니까 IELTS보다 훨씬 점수가 높습니다. 12점 만점에서 거기서 7점을 맞으면 CLB 7점을 맞게 되는 거니까 뭐 이건 산술적으로 비교해봐도 답이 금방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9점에서 6점 맞는 게 쉬울까요? 아니면 12점에서 7점 맞는 게 쉬울까요? 예, 12점에서 7점 맞는 게 아무래도 훨씬 더 쉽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 영주권을 갖다 바꾸를 때 많은 분들이 원하는 점수가 5점입니다. CLB 5점인데요. 이 CLB 5점 같은 경우는 특히 그 셀핍 훨씬 더 쉽게 되어 있습니다. 자, 무슨 말씀이냐면요. CLB 5점을 이렇게 맞으시려면은 셀핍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죠. 다 5점을 맞으면 됩니다. 4개 영역, 그죠? 말하기, 듣기, 읽기, 쓰기를 다 5점씩을 맞으면 되는데 IELTS 같은 경우는 다 똑같이 5점인데 리딩, 그 읽기만 4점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두 개가 똑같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리딩만 빼고는 IELTS나 셀핍이나 똑같이 거의 5점을 맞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건 너무 차이가 많이 나죠. 셀핍 같은 경우는 12점 만점에서 5점 만점을 맞으면 되는 반면에 IELTS 같은 경우는 9점 만점에서 5점을 다 맞아야 거의 똑같은 점수가 됩니다. 당연히 셀핍 훨씬 쉽다는 걸 우리가 어렵지 않게 금방 볼 수가 있죠. 이처럼 셀핍은 구조적으로 볼 때 일단 셀핍 그 IELTS에 비해서 이 점수 따기가 훨씬 좀 이렇게 쉽게 되어 있다는 거, 그것을 좀 먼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구조적으로 이렇게 좀 쉽다는 게 일단 큰 특징이고요. 또 실제적으로 이 시험을 볼 때 그 내용 어떤 형식 이런 걸 보더라도 셀핍이 또 이게 쉽다는 걸 또 제가 좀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일단 네 개 영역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네 개 영역을 다 하나씩 좀 자세하게 비교 뭐 자세하게 또 간략하게 동시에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면은요. 일단 리딩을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딩은 일단 셀핍과 IELTS 두 개 비교해 볼 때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수준이 좀 비슷해요. 그래서 두 시험 모두 뭐 실용적인 문장과 학문적인 내용이 골고루 섞여서 나오게 됩니다. 그죠? 그런데 좀 차이가 있다면 셀핍은 컴퓨터로 시험을 보기 때문에 화면에 이렇게 나오는 거 풀게 돼 있고요. IELTS는 이제 전통적인 종이를 이렇게 종이에 인쇄된 시험지를 보면서 보게 돼 있죠. 그렇지만 이제 시험 또 문장 수준 같은 거 조금 비슷해 보이지만 제가 두 개를 다 연구하고 강의해 본 결과 전체적으로 어떤 어휘라든가 문장의 복잡성에 있어서 IELTS가 살짝 좀 어렵습니다. 조금 그렇지만 큰 차이 나지 않아요.
대신에 셀핍의 장점이라고 하면 아까 셀핍 어디서 시험 문제를 낸다 그랬죠? 예, 캐나다에서 문제를 내죠. 그러니까 캐나다와 관계된 독해 내용이 아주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혹시 캐나다에 사시는 분이라면 아주 유리할 수가 있죠. 여러 가지 캐나다에 관계된 내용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에게 친숙한 내용도 있다는 거. 그래서 그걸 좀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전반적으로 어떤 리딩 파트는 두 개가 큰 차이가 없다. 셀핍이 약간 쉽다. 이 정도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리스닝 파트인데요. 요 리스닝에서 이 두 시험 차이가 참 많이, 격차가 많이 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요. 이 셀핍은 일단 기본적으로 캐나다에서 그 만든 시험이기 때문에 듣기의 발음이 우리가 맨날 듣는 그 캐나다 발음입니다. 뭐 캐나다 발음과 미국 발음 거의 똑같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북미 발음으로 이렇게 시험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죠? 그러나 IELTS는 영국에서 만든 시험이다 보니까 영국이나 호주 발음이 아주 많이 섞여 나옵니다. 근데 특히 한국 사람에게 영국 발음이 참 듣기가 어려워요. 뭐 doctor, 뭐 hospital 아주 그냥 이것이 상당히 듣기가 좀 까다롭습니다. 그러나 이 캐나다 발음 우리가 뭐 매일 듣다 보니까 훨씬 듣기가 쉽죠. 그래서 이 발음 면에 있어 가지고 이 셀핍이 월등히 시험 준비가 좋습니다. 또한 그 셀핍 같은 경우는 이제 컴퓨터 앞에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듣기를 하다 보니까 헤드폰을 끼고 이렇게 문제를 풀게 돼 있죠. 아무래도 볼륨도 조절할 수 있고 이러다 보니까 훨씬 더 이렇게 쉽습니다. 또 하나 큰 차이점이 뭐냐면은 IELTS 같은 경우는 듣기 문제에 주관식 문제가 나옵니다. 딱 듣고서 직접 그 답을 적어야 돼요. 좀 부담되죠. 아무래도 주관식이면 그렇죠. 반면에 셀핍은 이 듣기 모든 문제가 다 객관식으로 나옵니다. 객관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뭐 나쁘게 하면 좀 찍을 수도 있고 <laughs> 읽을 수도 있고 좀 훨씬 더 부담이 덜하다는 거. 그죠? 근데 그러나 이제 근본적으로 발음에 있어서 이 셀핍이 훨씬 더 이게 수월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듣기 면에서는 거의 한 6대4 이상으로 셀핍이 더 쉽다고 우리가 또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speaking이 있죠. 예, speaking 같은 경우는 이 셀핍과 IELTS의 그 시험 그 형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죠? 셀핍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컴퓨터 시험이기 때문에 컴퓨터 앞에서 모니터에서 지시하는 대로 이렇게 녹음하는 방식으로 시험을 보게 돼 있어요. 반면에 IELTS는 직접 사람과 1대1로 그 대면에서 인터뷰하는 방식으로 시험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차이가 좀 극명하죠. 극명하게 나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직접 사람하고 얘기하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라면은 뭐 좀 IELTS가 편할 수가 있겠고, 혹은 사람하고 얘기하는 게 좀 불편하고 차라리 그냥 혼자서 이렇게 말하는 게 좋은 분이라면 셀핍이 조금 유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볼 때 이 speaking에서는 IELTS에 대해서 조금 쉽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사람이 있고 처음 문제 같은 경우 좀 쉬운 걸 좀 물어보죠. 뭐 개인 신상 같은 거, 뭐 직업이 뭐냐, 뭐 취미가 뭐냐 이런 걸 물어보기 때문에 처음엔 조금 IELTS가 쉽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셀핍은 그렇지가 않고 8개의 문제가 나오는데 곧바로 어떤 과제를 주죠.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한번 얘기해봐라 이런 식으로. 그러다 보니까 처음엔 조금 셀핍이 어렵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IELTS 같은 경우는 어떤 특징이냐면은 이게 확장형 문제가 많이 나오죠. 쉽게 말씀드려서 취미가 뭐냐, 여기까지는 쉬운데 그 취미를 갖게 된 계기가 뭐냐, 이렇게 문제가 갖다 또 확장해서 물어봅니다. 혹은 그 다음에 이 취미로 인해서 네가 뭐 잃게 된 것이 뭐냐, 이 취미에 대해서 네가 생각하는 어떤 관점이 뭐냐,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확장해서 문제 계속 시험관이 물어보기 때문에 오히려 뒤에 가면 좀 더 복잡해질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셀핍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죠. 딱 8개의 과제, 그것도 파트별로 형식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처음엔 좀 어렵게 느낄 수 있지만은 그 8개 파트에 나오는 문제의 그 패턴들이 있어요. 많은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런 표현들만 조금 익혀두시면은 그 표현들을 잘 활용해서 이렇게 말을 만들고 오히려 쉬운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 같은 경우는 오히려 셀핍도 speaking이 더 쉽다, 이렇게 또 말씀하신 분도 또 계신 것 같아요. 어쨌든 이 두 개의 시험은 좀 형식이 워낙 많이 차이가 나서 어떤 그런 뭐가 좋다 나쁘다 이렇게 할 수 없고 좀 개인차가 크게 작용할 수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게 speaking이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마지막 이 쓰기, writing, 여기서 이 두 시험의 차이가 아주 극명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자, 무슨 말씀이냐면은 이 writing은 셀핍이 월등히 쉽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 셀핍이나 IELTS는 두 개 다 두 가지 과제가 출제가 되죠. 두 가지 시험 문제가 나오는데 첫 번째 문제는 거의 똑같습니다. 어떤 이메일을 쓰는 내용이에요. 이메일이나 편지를 써라 이런 내용. 이거는 뭐 두 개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는데 이 두 번째 문제가 아주 차이가 많이 납니다. 두 번째 문제가 셀핍 같은 경우는 어떤 그 두 가지 A, B 중에서 네가 어떤 게 더 좋은지 왜 그 이유를 써라 이 정도로 나오는 반면에 이 IELTS 같은 경우는 에세이를 써야 돼요. 논설문입니다. 논설문. 여기다 너의 주장을 뭐 근거와 더불어서 뭐 제시해라. 우리가 아주 어려운 논설문 문제를 갖다 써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참 많이 어려워하세요. IELTS 문제에서요. 거기다가 특히 그 이제 그 글자 분량도 차이가 많이 나죠. 셀핍은 두 번째 문제, 첫 번째 문제 모두 150자 이상만 쓰면 됩니다. 반면에 IELTS는 이 두 번째 에세이 문제는 250자 이상을 써야 돼요. 그러니까 상당히 분량도 부담이 되죠. 250자면 사실 꽤 길거든요. 그걸 또 써야 되기 때문에 writing에서는 이게 셀핍 훨씬 더 쉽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또한 이제 이것도 writing 같은 경우도 셀핍은 컴퓨터 자판으로 치죠. 이게 컴퓨터 앞에서. 그러나 IELTS는 이제 손으로 다 써야 됩니다. 종이에다가. 그래서 이것도 뭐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어떤 분은 손으로 쓰는 게 더 편한 분도 계시겠지만은 이 자판에 조금만 익숙하신 분이라면은 셀핍 훨씬 쉽죠. 우리가 요즘 컴퓨터 자판 치다 보면은 아마 고치기도 편하고 저 같은 경우도 개인적으로 이게 좀 뭐 글씨도 잘 못 쓰고 악필이다 보니까 쓰는 걸 잘 못하는데 저도 이 자판이 훨씬 편합니다. 그리고 자판도 뭐 이렇게 빨리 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시간이 거의 30분, 한 문제당 30분의 시간이 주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빠르지 않아도 시간이 모자라진 않아요. 그래서 또한 셀핍 같은 경우는 컴퓨터 시험이다 보니까 좋은 점이 밑에 그 글자 수가 표시가 됩니다. 몇 자 몇 자. 그러니까 150자 이상이면 밑에 글자 수가 나오기 때문에 글자 수를 판단하기 쉬운 반면에 IELTS는 그런 게 없죠. 또 셀핍은 그 writing을 이게 타이핑할 때 스펠링이 잘못되면 그걸 표시해 줍니다. 이거 아주 좋은 기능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쓰다가 뭐 스펠링이 잘못된 거 있으면 밑에 이게 표시가 나와요. 그러니까 그걸 고칠 수가 있죠. 혹시 스펠링이 자신 없는 분이면은 이 셀핍이 또 유리하죠. IELTS는 그런 게 없죠. 스펠링 잘못 쓰면 곧바로 감점 받을 수가 있죠. 그런 면에서도 어떤 writing에서만큼은 아주 셀핍이 그 월등히 이렇게 쉽다는 걸 제가 또 분명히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처럼 이게 일단 이제 어떤 그런 그 기본적인 어떤 그 두 가지 시험의 네 가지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이 다음 내용들은 역시 또 셀핍이 가진 기타 장점들입니다. 이것도 우리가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죠. 자, 무엇이냐면 일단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실용성 면에서 사실 여러분이 캐나다에서 계속 사실 거라면은 셀핍이 훨씬 더 가치가 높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아까 계속 몇 번이나 말씀드렸지만은 이 북미에서 만든, 캐나다에서 만든 시험이다 보니까 이 북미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셀핍은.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캐나다에서 밴쿠버에서 쓴 그런 내용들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나 IELTS는 영국과 호주에서 이게 출제되기 때문에 좀 북미에서 사용하지 않는 표현이나 좀 이렇게 심지어 단어도 이게 차이가 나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뭐 제가 수업 시간에 가끔 설명드리지만은 어휘 같은 것도 차이가 많이 나고 뭐 이런 뭐 임대하다 이런 걸 우리는 뭐 렌트란 말 쓰지만은 뭐 영국은 let 이런 단어를 쓰거든요. 우리는 전혀 익숙하지 않죠. 그러니까 이런 거 우리가 자꾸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좀 우리가 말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죠? 한국만 해도 좁은 한국도 서울말과 제주도 말이 되게 차이가 많이 나는데 이 영국과 호주와 캐나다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왕 이게 캐나다에서 계속 사시고 혹은 캐나다 미국에서 계속 거주하실 거라면은 셀핍으로 공부하시는 것이 실용성 면에서 훨씬 더 유리하다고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셀핍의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또 하나 셀핍의 장점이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셀핍은 UBC에서 출제를 합니다. 캐나다 중에서 특히 UBC에서 출제를 해요. 그러니까 이 BC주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 뭐 지문 내용에 뭐 그죠? 뭐 리딩이나 혹은 리스닝 같은 경우에도 그 캐나다나 BC주 내용이 참 많이 나와요. 독해 같은 거 보게 되면은 뭐 밴쿠버, 뭐 캘거리, 토론토, 로키 산맥 우리에게 아주 친숙한 내용들이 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것이 어떤 독해 같은 거 할 때 되게 좀 마음이 편안하고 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캐나다 조금 오래 사셔가지고 뭐 캐나다 상식이 좀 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독해할 때 도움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듣기 같은 경우도 밴쿠버, 캘거리 아무래도 편하죠. 그러나 IELTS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가 없죠. 영국이나 호주를 소재로 하기 때문에 이 뭐 우리에게 친숙한 내용은 나는 경우가 별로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적인 측면에서 봐도 셀핍 유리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죠? 뭐 이 정도까지 우리가 셀핍이 가진 큰 어떤 장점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 외에도 장점들이 몇 가지가 더 있어요. 요거는 어떻게 보면 뭐 사소한 거라고 볼 수 있지만 나름대로 요것도 또 이런 것 때문에 또 셀핍이 또 좋게 생각되신 분들 계실 겁니다. 하나가 뭐냐 하면 지금 나오겠지만은 셀핍은 시험이 3시간 정도면 다 끝납니다. 그러니까 네 가지 영역, 그죠? 네 가지 영역을 갖다가 한 컴퓨터 앞에서 이렇게 네 가지가 3시간 다 끝나버려요. 완전히 끝나요. 그러니까 뭐 한 번이면 다 끝나죠. 그러나 IELTS는 이 세 가지 영역, 그죠? 그 이제 읽기, 그 다음에 쓰기, 듣기는 이제 한꺼번에 보는데 말하기는 별도로 또 이렇게 appointment를 해서 시간을 잡아서 시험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 세 개의 시험이 끝나고 나도 몇 시간을 더 기다리는 경우가 많아요. 심지어 운이 없으면은 그 필기 시험 보고 다른 날짜에 또 말하기 시험을 또 봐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이틀을 투자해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셀핍은 뭐 한 오전이면 다 끝나는데 IELTS는 보통 하루를 이렇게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 심지어 이틀을 갖다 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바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상당히 좀 IELTS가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셀핍이 가진 장점이고요. 또 이것도 뭐 응시료인데요. 뭐 이건 <laughs> 어떤 이것도 뭐 크게 뭐 신경 안 쓰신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은 셀핍은 265달러죠. 265불입니다. 응시료가. 그러나 IELTS는 300불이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한 40불 정도 저렴하니까 뭐 이것도 경제적인 면에서도 특히 뭐 한 번 보고 끝난 게 여러 번 보는 분이 많이 계시거든요. 한 세 번 정도만 보신다고 하더라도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또 셀핍이 이게 좀 더 이렇게 장점이 있다는 걸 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셀핍은 컴퓨터 시험이다 보니까 결과가 금방 나오죠. 그래서 보통 한 시험 보고 8일 정도면 점수가 나옵니다. 그러나 IELTS는 한 이게 다 필기고 일일이 손으로 쓴 걸 읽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보통 15일 이상 걸립니다. 결과가 나올 때까지. 그러니까 왜 영주권 같은 거 볼 때 시간이 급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그 셀핍이 훨씬 더 유리한 점이 있겠죠. 그죠? 예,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몇 가지 뭐 제가 이제 간략하게 셀핍과 IELTS 설명드렸는데요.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어떤 IELTS가 더 좋은 분들 분명히 계십니다. 그렇죠? 그럴 수 있죠. 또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거의 한 7, 80% 정도의 경우를 보게 되면은 그래도 셀핍이 더 점수 따기도 유리하고 또 점수 딴 이후에 캐나다에서 생활하는 데도 유리하고 또 모든 면에서 전 셀핍이 좋다는 것을 좀 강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떤 셀핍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 계시면은 우리 CLC 이렇게 여기 앞에 있는 그 CLC로 연락 주셔도 괜찮고요. 뭐 혹은 뭐 다른 내용으로 이렇게 좀 문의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간략하게 셀핍과 IELTS에 대한 장점을 제가 설명드렸고요. 어쨌든 어떤 시험을 준비하시건 열심히 하셔가지고 꼭 좋은 성적, 좋은 결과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끝까지 들으셔서 감사합니다.